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상습절도 전과가 있을 경우 형량은 어떻게 되나요? 상습절도 전과가 있는 경우 법원은 동일 또는 유사 범행의 반복성과 습격을 중시하여 형량을 가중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단순 재범보다 무겁게 취급됩니다. 상습범은 형법 제332조에 따라 절도죄보다 법정형 상한이 높아지고 실형 가능성도 커집니다. 특히 피해, 범행 횟수, 계획성, 피해 회복 여부, 반성 정도 등이 양형 판단의 핵심 요소가 되며 피해 변제와 합의는 감형에 유리하지만 상습 전과가 여러 건일 경우 그 효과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전과 경위와 재범 방지 계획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치료 재활 프로그램 참여, 사회봉사 이행, 피해 회복 증빙자료 제출 등을 통해 양형 사유를 적극 어필해야 합니다. 또한 초기의 경찰 조사부터 법정 변론까지 일관된 방어 전략을 세워야 불필요한 자백 범위를 줄이고 형량을 낮출 여지가 생깁니다. 상습 절도 사건은 형사 전문가의 조력 여부에 따라 실형 여부와 기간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초기부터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